원자의 구성 입자에 관한 문제들입니다. 음, 그냥 바로 봅시다. X하고 Y에 관한 문제이다. 자, 여기 평균 원자량이 팔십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얘는 브로민 삼십오 번짜리 칠십구, 삼십오, 원자번호 삼십오, 팔십일 번이 일 대 일로 있다. 오십 대 오십으로 있는 거 삼십오 번이다. 이렇게 금방 나옵니다. 선생님 같으면 금방 나오겠지만 혹시 잘 모르면 여기서 어, 자연계의 존재 비율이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다라는 것으로부터 요거는 존재 비율 나올 때는 비로 하는 게 낫습니다. 율 빼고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요렇게 하는 거죠. 그랬을 때 계산은 A짜리가, A짜리가 얼마 존재하고 이분의 일 존재하고 A 플러스 이가 얼마 존재한다? 이분의 일 존재했을 때 이때 평균 원자량이 얼마가 된다? 팔십이 되는 A를 찾으면 A가 얼마가 된다? 칠십구가 됩니다. 그리고 양성자 수가 요렇게 된다라는 것으로부터 A, 요게 칠십구가 되겠고 요거는 칠십구 빼기 팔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여기 칠십일이 되죠. 칠십일. 그리고 요게 X, X라고 하면 Y보다 사만큼 크니까 X 마이너스 사 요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뭐가 나오는 중성자가 나오죠. 칠십구 마이너스 X 대 칠십일 마이너스 X 음, 플러스 사 요렇게 나오죠. 이게 몇 대 몇이다? 십일 대 십이다 라는 거죠. 요거 하면 칠십오 마이너스 X, 그렇게 되면 X가 얼마가 나오는가? 그럼 삼십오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 음, 요렇게 해서 구할 수도 있고 바로 외우고 있으면 요렇게 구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브로민은 일 대 일이다. 칠십구하고 얼마짜리가 팔십일짜리가 일 대 일이다. 이거 기억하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같으면 n 플러스 이분의 일인 거 아마 씨엘 삼십오, 오하고 삼십오가 아니고 십칠, 십칠짜리 질량수가 삼십오인 거하고 질량수가 삼십칠인 거하고 몇 대 몇으로 존재한다? 삼 대 일로 존재할 겁니다. 어, 그러면 저번에 선생님 했지? 음, 삼십오, 삼십칠짜리가 음, 삼 대 일로 존재하면 여기가 삼십오 점 오 이렇게 된다라고 했었지. 삼 대 일로 존재하는 거지. 삼 대 일 이렇게 존재할 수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 그럼 요건 어떻게 되는? 삼십오 플러스 전체 어떤 삼십오하고 삼십칠이니까 이. 이로 나눈 것을 얼마를 차지한다? 사분의 일이지. 그러면 삼십오 점 오 요렇게 내분점을 요렇게 잡아갈 수 있습니다. 알았지? 전체 이 차이 나는 것에 대한 사분의 일이죠. 요렇게 하면 내분점이 나오게 된다. 알겠나? 음, 그러면 여기서 어떻노? 여기 어떻습니까? 사분의 삼이 존재하고 얘가 사분의 일이 존재하고 비율로 하면 칠십오 퍼센트, 얘가 이십오 퍼센트 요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럼 당연히 A가 크다. 일 그램에 들어있는 양성자수 일 그램은 여기 어땠어? 숫자를 나타내잖아. 일 그램 요거는 숫자로는 몰 수제 일을 M으로 나누면 되고 요건 얼마야? 일 그램을 요게 원자량하고 똑같잖아. 이렇게 M 플러스 이 위에 게 더 크지. 위에 분모가 더 크잖아. 이렇게 되고 그럼 전자수, 전자수인데 일 몰에 들어있는 숫자나 일 몰이면 똑같잖아. 전자수가 같다. 음, 기역과 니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알겠습니까? 음, 그 다음 번으로 갑시다 그냥. 자, 그 다음에 음, X와 Y 원자 번호는 구하고 삼십오다. 구는 F 구, 십구, 삼십오짜리는 얼마 있는 원자 번호 삼십오 아까 했잖아. 브로민 칠십구 번하고 예, 팔십일 번하고 요렇게 기억나면은 진짜 기억나면 금방 할 수 있습니다. X는 요거로만 존재하고 음, Y는 두 가지로 존재한다. 평균 분자량은 구십구이다. 음, 당연하죠. 이게 십구 플러스 팔십이니까 십구 플러스 팔십이니까 구십구 요렇게 나오면 됩니다. 음, 자, 원래 여기서 와이투의 평균 분자량은 백육십이다. 이런 게 어떻게 나와야 되는가 그러면 Y의 평균 원자량이 팔십이잖아. 팔십 플러스 팔십이니까 어떻게 팔십 두 개 있으니까 백육십 요렇게 나오는 게 맞지? 이 금방 요렇게 나온다고. 왜냐하면 얘가, 얘가 여러분들이 평균 원자량이 팔십인 게 금방 나오면은 요렇게 되는데 여기서 평균 분자량이 구십이라고 하고 요 X가 십구밖에 없으니까 Y는 당연히 어떻게 된다? 팔십이 되겠지. 얘는 평균 원자량이 팔십이 된다는 말입니다.
음, 자, 그 다음 요걸 한번 보면은, 음, 요걸 한번 보면 중성자 수입니다. 중성자 수는 얘 일 몰의 중성자 수는 십구, 십구 마이너스 구제 원자 번호가 구 번이잖아, 맞지? 그럼 중성자 수는 십 플러스 n 마이너스 양성자수 삼십오 이렇게 하고 위에는 또 십이제 십 플러스 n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십오 이렇게 한 게 얼마다? 이십칠분의 이십팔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계산해 보면 n 마이너스 이십오, 이십오 그러면은 요거는 삼십삼, n 마이너스 삼십삼는 이십칠분의 이십칠분의 이십팔, 고로 n은 얼마가 나오는가? 그럼 칠십구. 자, 요렇게 해서 n이 칠십구가 나오는 거랑 원래 어떻게 합니까? 기억하고 있다가 요게 칠십구라 칠십구다. 여기서 칠십구 계산해서 나오는 거랑 누가 더 빠르겠습니까? 당연히 알고 있는 게 빠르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 브로민이 요렇게 된다. 만약에 모르면은 이 계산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이 계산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했으면 일 번은 됐죠. 그 다음에 이 번 똑같은 겁니다. 자, 이 번 보시면 일 그램 속에 들 이건 수를 나타내고 음, 질량을 나타냈으니까 일 그램이 수로 얼마냐? 뭐로 나눠주면 됩니까? 분자량인데 각각의 원자량을 합치면 되는데 요 위에 있는 질량수가 원자량을 뜻하잖아. 아까 칠십구라 그랬잖아. 그럼 팔십일 두 개 합치면 백육십이 분의 위에 일, 일을 어떻게 된다? 이게 칠십구하고 해, 여기 팔십일이네, 맞지? 그럼 백육십 이렇게 되지. 백육십분의 일, 백육십분의 이니까 요게 맞지? 음, 그러면 요거도 맞고 요거도 맞습니다. 자, 이게 존재 비율, 이건 뭐 비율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일 이렇게 바로 할 수가 있겠지. 음, 기역, 니은, 디귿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원자량 구하기는 시험에 꼭 나오잖아. 원자량 관련시킨 문제는 한 문제 꼭 나오잖아. 한 문제 꼭 나올 때 맞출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여기서 존재 비율 바로 나오겠습니까? 칠십구, 팔십일짜리가 뭐고 이거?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겠지. 요거로 해서 계산을 해도 됩니다. 맞죠? 팔십이 되려고 하면 존재 비율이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어야 한, 하는 거지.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얘는 뭔지 모르잖아.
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얘가 뭐냐고 하면은 비알이잖아. 비알이고 그리고 어떻게 붙어 있어? 엑스와이 요렇게 붙어 있잖아. 요렇게 된 게 비알하고 뭐가 돼야 되는가? 그럼 씨엘 요렇게 되어야 된다는 걸 알고 풀면은 금방 풀 수가 있어요. 그럼 얘는 당연히 얼마가 되겠어요? 얘는 당연히 얼마? 사분의 삼이 되겠고 얘가 얼마? 사분의 일이 되겠지. 왜냐하면 y가 씨엘이니까. 그러면 이걸 풀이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바로 풀면 돼요. 분자량이 서로 다른 엑스와이는 세 가지다. 얼마 있노? 칠십구, 팔십일짜리가 있는데 얼마가 있어? 삼십오짜리하고 삼십칠짜리가 있잖아. 그러면 요거 요거 합친 거 한 개 칠십구하고 삼십오하고 합치면 어떠나? 백, 백십사 맞지? 얘 합치면 백십육, 요렇게 합치면 백십육, 요렇게 합치면 백십팔. 세 가, 세 가지가 나오죠. 음, 세 가지다. Y의 평균 원자량은 Y는 얼마고? M 플러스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이었지. 왜냐면 삼십오 점 오잖아. 이건 틀렸고. 일 몰 엑스와이 중에서 일 몰 엑스와이가 있는데 일 몰 중에서 요렇게 된 게 얼마나 존재한다 하는 말이야. 칠십구짜리가 이분의 일 곱하기 M 플러스 이짜리가 얼마? M 플러스 이짜리 질량수로 Y가 사분의 일 있잖아. 위에 거는 이분의 일 곱하기 비율 얼마죠? 질량수가 M이 Y는 사분의 삼이잖아. 음, 요만큼 있으니까 삼이죠. 계산하면 삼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기역과 디귿 이렇게 우리가 금방 풀 수 있겠습니다. 알고 있으면. 맞지? 알고 있으면 풀 수 있는데 선생님 만약에 모르면요. 음, 모르면 이제 에, 모르면 모르면 어떻게 할래? 처음부터 다 해야 됩니다. 모르면 이게 얼마인지 모르잖아. 이렇게 이게 얼마인지 모르면은 얘를 사용해야 됩니다. 얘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가 하면 요거를 뭐야? 비율이니까 요거를 C로 놓으면 얘가 일 마이너스 C가 되겠습니다. 맞지? 전체가 일 돼야 되니까. 그렇게 되면 아래쪽에 뭐야? 어, 와이 투 중에서 와이 투 중에서 분자량이 이 엠 플러스 이면은 이 엠 플러스 사면은 요게 두 개 붙어 있어야 되잖아. 일 마이너스 C 곱하기 일 마이너스 C 요렇게 존재 비가 있을 수 있고, 엑스와이 중에서 M 플러스 팔십일이잖아. M 플러스 팔십일은 뭐하고 뭡니까? M, M 플러스 팔십일이니까 누구하고 누구? A 이분의 일하고 누구하고 어, C하고 붙어 요렇게 붙어 있는 거에다가 또 누굽니까? 음, 칠십구하고 칠십구하고 누구하고 일 마이너스 C 누구하고 붙어 있는 거 해도 n 플러스 팔십일이 나오잖아. 이게 한 개 뭐가 나와야 된다? 팔 이렇게 나오면 뭐가 나오는가? 계산해 보면 C가 얼마다? 사분의 삼 이렇게 나옵니다. 계산을 해서 나오는지 또는 바로 알고 있는 걸 암산을 하든지 암기된 계산을 사용하든지 뭐가 더 빠르다? 암산이 더 빠릅니다. 그래서 기억해야 될 것은 뭐 해야 된다? 기억하라. 이제 기억해야 됩니다. 알겠지? 그 다음에 십 번 가봅시다. 자, 십팔 번 문제도 역시 십팔 번이 아니네. 오 번 문제네. 언제 나왔는 거고? 시월달. 시월달 전국연합 십칠 번에 나오는 문제입니다. 원자량이 십칠 번에 나오다니 계산을 요하는 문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얘들도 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음, 나오는 칠십, X가 칠십이 돼야지 얘는 음, 몇 퍼센트가 돼요? 삼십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칠십, 삼, 삼십 합쳐서 백이 되잖아. 그럼 얘는 육십, 사십이라는 뜻입니다. 누군가 봅시다. 얘들은 또 왠지 우리가 앞쪽에서 했던 거와는 다른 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평균 원자량의 차이가 얼마다? 육 점 이다 라고 보십니다. 원자량을 한번 구해봅시다. 구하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서 원자량이 요렇게 있잖아. 원자량이 요렇게 있는데 평균 원자량을 구하기 위해서 평균 원자량을 구하기 위해서 만약에 그냥 하는 대로 A 곱하기 뭐야? A 곱하기 얘가 칠십 퍼센트니까 십분의 칠 플러스 A 플러스 B 곱하기 얼마? 음, 십분의 삼. 요렇게 해서 구한다. 자, 요렇게 해서 구한다라고 하면 물론 구에는 지겠죠. 구에는 집니다. 어떻게 돼? 십, 십분의 칠 A 플러스 십분의 삼 A 플러스 십분의 삼 B 이렇게 구해, 구에는 지겠지. 그러면 이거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A 플러스 십분의 삼 B 이렇게 계산은 되어집니다. 맞지? 이렇게 금방 뭐 크게 어렵지 않게 계산은 되어집니다만 요렇게 하는 거 하고 그냥 우리가 어떻습니까? 그냥 뭘 이용하는 거? 내분점을 이용하는 게 머리에 들어가 있다면 내분점을 이용하는 게 머리에 들어 A 그냥 뭐라고 적고 A라고 적고 A라고 적고 B죠. 이게 B가 더 많은 거니까 B를 얼마 한 겁니까?
B를 이게 내분점을 십분의 삼 한 거죠. 그러니까 십분의 삼 비 이렇게 금방 나옵니다. 내분점을 하면 저 계산 과정을 거치지 않고 이렇게 금방 나올 수 있습니다. 일 번 방법대로 하느냐, 이 번 방법대로 내분점을 머릿속에 생각해서 하느냐, 여러분들이 뭐에 달렸다? 연습에 달렸습니다. Practice, 연습에 달렸지. 그럼 똑같이 여러분들이 두 번째 Y의 평균 원자량을 한번 구해봅시다. 자, 요 차이가 얼마입니까? A 플러스 삼 비하고 사 비하고 얼마 차이 난다? B 차이 나죠. 그러면 얘가 육십 퍼센트니까 이렇게 하면 됩니다. A 플러스 삼 비, B 차이 나는 것은 B 차이 나는 게 몇 분의 몇이다? 십분의 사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A 플러스 삼 비 플러스 십분의 사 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예, 요거죠. 자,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 둘 사이 차이가 얼마가 된다? 이 둘 사이의 차이, 이 둘 사이 차이가 얼마? 육 점 이다. 육 점 이입니다. 그렇게 되면, 음, 계산을 해보면, 음, 계산을 해보면 차이 이거 이거 없어지고, 에, 십분의 삼 점 일 비는 육 점 이 이렇게 되니까 그러므로 B가 얼마가 된다? 이가 되는 거죠. B가 이가 된다. 했죠. B가 이가 됩니다. B가 이. 자, 그러면 B가 이가 되고 B는 이. 원자 번호는 Y가 X보다 이만큼 크다. Y를 X라고 하면 에, X, X보다 이만큼 크니까 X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X는 칠십이다. X는 칠십이다. 맞죠? X는 칠십이다. B는 이이다. 틀렸습니다. 중성자수 차이는, 자, 얘의 중성자는 얼마입니까? 얘가 어떻게 된다? X라고 하면 X보다는 X 마이너스 이네요. 얘가 X 마이너스 이, 중성 X 마이너스 플러스 중성자 수는 이렇게 되네요. 그 Y A 플러스 삼 비 X A 플러스 삼 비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네요. 맞죠? 예, 중성자 수 차이는 요 차이는 어떻게 됩니까? 요, 요게 이죠. 아까 B가 이라고 했으니까 얼마 차이 난다? 어, 사 차이 나네요. 맞죠? 사 차이가 난다. 계산해보면 사이다. 틀렸습니다. 일 번 이렇게 우리가 풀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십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질량수는 질량수는 뭐에 해당됩니까? 질량수는 양성자수 플러스 중성자수고 양성자수는 원자 번호하고 같습니다. 이 둘을 합쳐볼까요? 이 둘을 합치면 엔 마이너스 일 합치면은 뭐가 나오는가? 그러면 이 둘을 합치면 이 곱하기 중성자수 이렇게 나옵니다. 이 곱하기 중성자수, 요게 엔 마이너스 일, 요게 m 플러스 삼, m 플러스 삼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중성자수는 음, 얘를 다 이분의 일로 나눠주면 되겠죠. 어, 중성자수는 얘를 이분의 일로 나눈 거, 얘를 이분의 일로 나눈 거, 얘를 이분의 일로 나눈 거, 얘를 이분의 일로 나눈 거죠. 합치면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m 플러스 삼, 얘가 얼마란 말이야? 칠십육이란 말이지. 어, 이엠 플러스 이는 칠십육, m은 칠십사니까 삼십칠 이렇게 나옵니다. n값 삼십칠이면 질량수가 어떻게 된다? 삼십칠이면 여기다 삼십칠을 다 넣어주면 이게 삼십육, 얘는 삼십오, 얘는 삼십팔, 얘는 삼십칠. 질량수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질량수라고 하는 것은 음, 요게 원자 번호가 양성자수에 해당되잖아. 똑같잖아. 그럼 차이가 영이 날라 하면 이건 어떻게 돼야 된다? 요게 양성자수 이렇게 하면 되겠지. 똑같아야 되겠지. 그럼 십팔, 십팔 이렇게 되겠고, 얘는 음, 삼십오인데 일 차이가 나야 되잖아. 맞지? 일 차이가 날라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노? 십팔, 십칠 이렇게 되면 삼십오가 되면서 일 차이가 나는 거지. 그 다음에 삼십팔, 삼십팔은 어떻게 된다? 이 차이가 나면서 음, 삼십팔, 그럼 이십, 십팔 이렇게 되면 삼십팔이잖아. 그러면 음, 원소 X와 Y의 동위원소 두 개의 동위원소라고 했네. 한 개 동위원소 십칠이 나와야 되네. 십칠, 이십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이게 에, 아르곤하고 뭐가 되겠노? 음, 염소하고 아르곤이 되겠습니다. 십팔 번짜리도 하나, 하나 나왔네. B와 D는 동위원소이다. 비디 십칠, 십칠 번. 그 다음에 중성자수 A, A 일 그램에 들어있는 중성자수는 일을 뭐로 나누면 돼요? 질량수 삼십육으로 나누면 되겠지. 그 다음에 C는 질량수 삼십팔로 나누면 되고, 삼십팔 이렇게 하면 되겠지. 중성자수, 중성자수 A는 십팔, C는 중성자수가 얼마? 이십이지. 이렇게 곱하면 되겠지. 에이, 곱하면 이게 나오는가 모르겠다. 계산을 해야 되는데.
야, 계산하면 음, 짝짝 이, 십구, 십구 분의 이십. 일 몰의 A에 들어있는 음, 양성자수 원자 번호가 십팔이네. A는. 그 다음 D는 원자 번호가 십칠, 양성자수하고 똑같으니까 똑같이 일 몰이잖아. 그럼 십팔분의 칠 작다. 기역, 니은, 디귿입니다. 음, 자, 이제 원자량 문제는 마스터, 마스터 원자량 했습니까?